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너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 우리는 좋은 친구 사귀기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이번 한 주 동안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귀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혹시 그 친구를 위해서 무엇까지 할 수 있겠어요? 친구를 대신해서 무거운 물건을 들어줄 수 있나요? 준비물을 가져오지 않은 친구를 위해서 내 것을 대신 빌려줄 수 있나요? 그럼 이건 어때요? 친구를 위해서 회초리를 대신 맞아줄 수 있나요? 와, 이건 쉽지 않죠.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질문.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줄 수 있나요? 에? 목사님, 어떻게 친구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겠어요? 정말 어려운 일이죠. 사자성어에 보면 문경지교라는 말이 있습니다. 생사를 같이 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사이라고 하는 말이죠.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나눠줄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좋은 친구 사귀기 프로젝트 스텝 4. 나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는 친구 사귀기. 목사님, 어떻게 그런 친구를 사귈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나의 친구가 되기 위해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세상 그 어떠한 친구보다도 더 간절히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과 친구가 되어보지 않으실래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님과 오늘부터 베프 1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 곧 생명의 사랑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최고의 사랑으로 다가오셔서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 손 내밀고 있는 그 손을 꼭 붙잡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